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그룹 공과 제칠 과 회개가 곧 해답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성경을 펴셔서 천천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다 읽어보셨으면 서론의 내용을 읽어보시면서 오늘의 내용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숭배의 죄를 지으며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 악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면서 심판받기 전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며 백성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참된 회개만이 죄의 올가미에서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에서 약 이십 년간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이 사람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여서 음란한 자녀들을 낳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이때 당시 이스라엘은 외부적으로는 앗수르의 압박을 받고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우상숭배와 죄가 만연한 시대였습니다. 이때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내용을 읽어보시면서 회개가 해답이 되기 위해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개가 해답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모두를 향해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호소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을 찢으셨지만 아물게 해주실 것이라고 설득했습니다. 이방 민족을 사용해 이스라엘에게 상처를 주시지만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호세아는 다시 살려주시고 일으켜 세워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고 선포했습니다. 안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직접 경험하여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벽빛같이 변함없으신 분이며 단비처럼 우리 삶을 부요하고 풍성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 진리를 알아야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고 죄의 유혹에 다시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이 우리 삶을 온전히 회복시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읽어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을 읽어보면 이틀 후에 또 셋째 날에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이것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자들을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 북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지만, 더 나아가 예수 믿는 우리도 어떠한 죄와 허물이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돌아가면 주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주실 그러한 은혜의 약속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주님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두 번째 문단도 읽어보겠습니다. 둘째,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랑의 하나님을 아는 일에 열심을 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들의 마음은 아침 안개처럼 너무나 가벼웠고 새벽 이슬처럼 덧없이 사그라졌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그 마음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의 완악한 마음이 깨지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심판을 면하게 하시려고 이스라엘에게 참된 마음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회개한 사람이 죄의 길에 다시 들어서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회개가 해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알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가 회개가 죄를 뉘우치거나 자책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모든 힘을 다하여서 우리의 주님께 온전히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주님을 세상 무엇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회개의 진정한 의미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라는 것은 단순히 옛날에 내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거나 후회하고 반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 주님을 사랑하는 것까지임을 기억하시고 죄의 길에서 떠나 주님께로 온전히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세 번째 문단도 읽어보겠습니다. 셋째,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과 사랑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여전히 죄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죄의 대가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다는 사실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처럼 그들이 언약을 깨뜨렸다고 하셨습니다. 길르앗의 악행과 세겜 길에서의 살인, 그리고 이스라엘 집에서 벌인 가증한 일도 다 보셨다고 하셨습니다. 에브라임의 음행으로 더럽혀진 백성들의 현실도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포로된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것이지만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죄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장애물입니다. 이 장애물을 넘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이 경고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으로 인해 믿음으로 값없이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무런 값없이 공로 없이 주어졌다고 해서 이 죄의 문제가 결코 가볍고 별것 아닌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의 결과는 무겁고 그 죄의 결과는 성경에서 사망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십자가에 달려 모진 고난과 고통 속에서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심판하시는 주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면서 오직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죄에 대한 엄중한 경고 앞에서 내가 죄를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이 죄를 깨달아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결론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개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해답입니다. 완전한 회개는 우리로 하여금 죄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인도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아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어 완전한 회개를 함으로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그룹 공과 제칠 과 회개만이 해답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고요. 묵상 질문과 삶에 적용하기를 천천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묵상 질문과 삶에 적용하기를 다 읽어보셨으면 여러 가지 중보의 기도들을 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붙잡고 기도하신 후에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